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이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단식 십삼 일째를 맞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십이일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 수사를 받기 위해서 지난 구일에 이어 검찰에 재출석하였습니다. 백기종 한양대 엔피아이 최고위과정 교수님과 자세한 검찰 수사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교수님, 어, 지난 구일에 수원지검에 출석을 해서 여덟 시간 조사를 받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그때 조사가 제대로 끝나지 않고 중단이 됐기 때문에 검찰이 재출석을 요청을 해서 뭐 간다 안 간다 했습니다마는 어, 십이일 오후 출석을 했죠.
네. 네. 네.
재출석을 했어요. 이 출석하면서 또 기자들 앞에서 입장문이랄까 이것을 밝힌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 북한에 가서 그 방문해가지고 사진 한 장을 찍겠다고 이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음. 음. 예. 아, 예.
어, 뭐 이제 쉽게 말하, 말씀을 드리면은 뭐 얼굴도 모르는 조폭, 그 다음에 불법사채업자, 이런 부패 기업가를 생면부지의 얼굴인데 뭘 믿고 내가 백억 원 상당을 대신 내달라고 했겠느냐. 이제 이렇게 지금 강공 드라이브를 걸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까지 이제 뭐 백현동서부터 대장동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나온 그 혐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수사관 수백 명, 그 다음에 검사 수십 명을 동원해가지고 뭐 수백 회 넘는 압수수색을 벌였음에도 나온 게 뭐가 있느냐.
예.
뭐 이건 완전히 이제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 검찰이 소설을 쓰는 같은 형태의 이런 조작 수사, 아, 이런 형태로 지금 강공 드라이브를 오늘 걸었습니다.
창작 소설이라. 예. 그런데 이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아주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보면은 뭐 직격을 가했지 않습니까?
네.
인신 공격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했는데 그동안 지금 다 알려진 내용만 보더라도 생면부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주 직격이죠.
전화를 하는 것도 네 번 내지 다섯 번 했다는 게 나와 있고, 또 공관에서도 세 차례 만나기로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못 만났다.
네. 네. 예. 직접 대면은 못했다.
예.
이런 결과고.
그리고 서로 부모상을 당했을 때 비서실장을 보내서 조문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비서실장 조문하기도 했죠.
근데 어떻게 생면부지고 내의 한 벌만 사입은 겁니까?
<laughs> 이 쌍방울 아는 건 내가 그 쌍방울을 이제 내의 이제 판매를 제조 판매를 했던 거니까 내의 사, 산 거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여러 가지 그 형태에서 정황 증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특히 지금 검찰이 핵심 쪽으로 이제 다루고 있는 건 뭐냐면 이천십구 년 일월하고 오월에 그 중국 쪽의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이제 그 출장을 갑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면 평화부지사가 그 도지사의 허가 없이 자기가 독자적으로 대북 접촉을 하겠다, 그 다음에 김성태 쌍방울 회장하고 접촉해서 대북 접촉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드시 이재명 그 도지사가 어, 결재 승인을 해야만이 음. 중국에 출장을 가고 이제, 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검찰이 이 부분도 지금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런 부인을, 어, 소위 대착점에서 제시하는 그런 증거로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아니 그리고 이 김성태가 지난 대선 때도 후원금을 일억 오천만 원이나 쪼개기로 그것도 해가지고 대표 비서실에서도 고맙다고 전화가 왔다는 거 아닙니까?
일억 오천만 원 쪼개기로 이것도 지금 그 검찰에서 예. 네네네.
또 이 이화영이하고 김성태 전 회장하고 어, 중국에 갔을 때도 그때 전화를 걸어서 어, 고맙다 이렇게 얘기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게 지금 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전화기 바꿔줘가지고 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지사가 그 거짓말 하지 않은 부분은 하나 있어요.
아, 뭐가 있습니까?
어, 얼굴을 지금 대면은 못한 건 사실이에요. 얼굴을.
예, 거기까 그건 사실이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생면 부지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는 이제 오십 퍼센트는 틀리고, 어쨌든 얼굴을 대면은 못한 건 현재까지 검찰 수사에 안 나왔거든요.
음, 예, 음,
다만 여러 가지 정황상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하고 대북사업 스마트 방북 대남 이런 거하고 이화영 부지사라든가 연결이 돼 있다고 하는 부분, 그, 그 다음에 도지사로서 결재를 해서 어, 이화영 부지사가 중국을 방문하고 그 다음에 대북 접촉을 이제 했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도지사가 모르고는 있을 수 없는 이런 사안들이기 때문에 이제 뭐 생면 부지라고 하는 얘기는 맞지 않는 얘기고, 다만 얼굴은 못 봤지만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모두 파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합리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laughs> 그러네요. 이재명 대표는 지난 구 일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증거라고는 단 한 개도 찾지 못했다. 이걸 지금 계속 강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백, 원래는 삼백 문항이 넘는 걸 이제 단식을 하고 있어서 어, 건강상의 문제가 이제 돌발할까봐 백오십 쪽, 백오십 쪽 분량으로 이제 줄였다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예.
삼백 쪽에서. 그래서 이제 압축적으로 질문을 했는데 지금 검찰이 수사 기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답변서를 가져왔는데, 어, 소위 증거를 한꺼번에 내놓게 되면 피의자의 방어권만 이제 확충을 시켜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놓지 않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어, 두문두문하게 내놓는데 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또 이제 묵묵부답하거나 아니면 기억이 없다 이렇게 지금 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음. 검찰에서는 어쨌든 정황 증거라고 하는 부분들, 소위 말하면은 직접적인 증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정황 증거가 이렇게 퍼즐 맞추식으로 모아지면 결국 그 정점에 어, 피라미드가 가장 위에 있는 게 누구냐라는 게 드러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런 부분이 결국은 어, 검찰에서는 자신을 기소하는데 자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지금 인적, 물적 증거들은 쌓여 있는 것이고 충분히 기소할 만한 위치에 있는데 이제 이재명 대표를 요식행위라도 또 조사를 해서 마무리를 지어야만이 검찰로서도 이 수사를 종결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지 않고 기소를 할 경우 또 민주당이라든가 야권에서는 아니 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 기소하는 거 그게 검찰의 뭐 권력 남용이다 뭐 이렇게 비판할 것은 뻔할 것 아니겠습니까?
검찰이 가장 우려하는 거는 법원의 제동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검찰에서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을 했는데 진술만 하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 대표, 아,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일부에서는 법꾸라지 정도의 버금가는, 음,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요.
음. 완전 법꾸라지죠 뭐.
검찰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을 했는데 뭐 묵묵부답하 기억이 없다 모른다라고 일관을 하거나 모르서 일관을 하는 부분이 있고, 또 답변은 지금 진술서로 대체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근데 마지막에 뭐 네 시경에 예를 들어서 조서가 끝나서 이제 두 시간이 넘는 동안 조서 열람을 했는데 서명 날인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검찰이 그대로 지금 법원에 가지고 가게 되면은 법원에서는 이 진정성이나 피의자의 어, 임의성이 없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제동이 걸리거든요.
네, 증거로서 채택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또 이제 압축해서 조사를 하는 이런 부분은 아마 이런 걸 보완해 가지고 음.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오늘은 어, 기명 서명이나 기명 날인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두 번씩 이 차 조서에서도 이걸 안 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어, 수사를 응하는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봅니다.
아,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본인의 혐의에 대한 소명보담은 부인으로 일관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어, 영장 발부 요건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검찰이 어떻게 이걸 이용할지 모르겠어요. 요거를 어, 계속해서 이제 기명 어, 서명이나 기명 날인을 하지 않는 기조로 가서 어, 수사 보고서나 의견서를 쓰게 되면은, 왜냐하면 이 사실 이재명 대표가 지난번에도 녹화 녹취를 거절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좀 드물지 않습니까?
예, 드물죠. 왜 그러냐면, 어, 피의자의 방어권 차원에서 또 검찰의 조사도 정당성, 또 피의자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이 인터뷰룸에서 녹취, 녹화를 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부분은 아마 상당히 지금 전략적으로 부실하게 이제 보이는데, 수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지금 검찰 조사가 음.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과연, 어, 녹취 녹화가 되는 인터뷰룸에서 조사를, 어, 수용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있고, 오늘 사실 기자들이 이제 조사를 오후에 아마 나오겠지만은 오늘 또 만약에 기명이나 서명 날인하지 않고 조서 열람만 하고 퇴장을 해버리잖아요.
아, 예.
그러면 법원에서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진술 녹취라고 하는 부분은 피의자한테도 좋고 또 수사하는 사람들한테도 좋고, 어떤 경우냐면 정당하게 조사를 했고 정당하게 조사를 받았다고 하는 걸 입증하는 구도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거부한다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비상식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오늘 또 지금 지난번에 여덟 시간을 조사를 받고 더 이상 못 받겠다 해갖고 중단이 된 거 아닙니까? 오늘의 경우도 지금 십삼 일째입니다. 단식 십삼 일째를 제대로 했다고 하면은 아무리 건장한 사람도 사실은 앰뷸런스에 실려가야 할 그런 상황이에요.
네, 단식 십삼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뭐 도보로 가고 아직은 그렇게 체력이 좋은지 몰랐습니다.
도보로.
당뇨까지 있다는데 십삼 일을 굶고도.
지금 지난 그 정부 때 이제 유력 정치인들이 어, 단식을 하게 되면 통상 팔 일째에서 구 일쯤 되는 날 앰뷸런스에 실려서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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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아, 뭐 황교안 대표도 그랬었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예, 뭐 이정현 대표도 다 그랬죠.
이정현, 김성태 뭐 다 그랬습니다.
김성태 의원도 그랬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일각에서는 오늘 십삼 일째인데 도보로 이동을 할 정도면 어, 섭식을 좀 모르게 하는 게 아니냐는 이런 의구심이 좀 있어요. 사람이 물은 마시거든요.
예.
물이나 소금 염분을 취하긴 하는데 물론 그게 이제 단식 범주에는 뭐 들어가진 않습니다. 식사를 하지 않는 걸 단식이라고 하는데, 예, 생명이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삼 일째 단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허물어지는 모습이라든가 또 도보로 검찰청사에 출입을 할 정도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지금 상당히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렇죠. 물과 소금은 먹어야죠. 오늘의 경우도 지난번에도 여덟 시간 뭐 이십 분씩 휴식 시간을 세 번인가 갖고 그랬습니다만 어, 여섯 시 넘어서는 도저히 못 받겠다고 했는데 지금은 벌써 며칠이 더 지났지 않습니까?
예, 휴식. 네. 그렇습니다.
아주 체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경우도 지금 전체 조사 내용의 한 반분이 아, 조사를 지난번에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압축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꽤 시간이 소요되고 최소한도 여섯 시간까지는 해야 할 텐데 여섯 시까지는 두 시부터 해도 네 시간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시간밖에 안 되죠.
두 시 이십 분이니까 네 시간도 안 되죠. 그렇게 되면은 중간에 아, 나 어지러워서 못 오겠다. 거기다가 이제 이 조서 검토하고 서명 날인은 본인이 하는 거죠.
네.
변호인은 못 하죠.
네, 못합니다. 본인이 직접 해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도 제대로 할 수 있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이제 저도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경험칙상 보면 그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경찰 조사를 왔을 때 뭐 때로는 이제 뭐 간호사라든가 변호사가 대동을 하면서 조사를 하다가 이제 어떤 그 문제가 생기냐면 굉장히 곤란한 추궁 질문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변호사라든가 당사자, 피의자가 서로 이제 그 눈짓을 주고받습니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쯤에서 어 소위 말하면 이제 헐리우드 액션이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도저히 몸이 그 받을 수가 없다. 그리고 나중에 서면으로 가름하겠다.
음.
보통 이렇게 하고 이제 퇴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사실 말씀하셨지만 지금 단식이 십삼 일째 진정한 단식이라고 하면 말하기도 지금 힘들고 걷고 보행을 한다는 자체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이 섭취가 안 되게 되면 이 지탱하는 그 근력이라든가 이런 정신력도 굉장히 허물어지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분이 십삼 일째 되는 단식을 하고 이 장시간 동안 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검찰의 전략은 이걸 겁니다.
음.
오늘까지 미진한 부분을, 어, 우선적으로 앞부분에서 핵심적인 그 질문을 추궁을 합니다. 그러면 역시 같은 겁니다. 묵묵부답하거나 나는 기억이 없다, 내가 한 사실이 없다, 모른다. 아니면 또 서면으로 가름하겠다, 문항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아마 그렇게 늦지 않은 시간에 이 조서를 마칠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검찰이 지금 국회 회기라든가 이런 걸 보지만은 결국은 이십 일 넘기는 시점이면 이제 셋째 주 정도에 추석 전에, 어, 대장동, 백현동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어, 이거 지금 대북 방북비 대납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소위 개인정보 유출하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문서 유출한 거 있죠.
문서 유출.
재, 재판 그 기록들.
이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영장 청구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피의자가, 어, 계속 부인이나 모르쇠로 일관을 해버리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반복이 되게 되면은, 어, 법원에서, 어, 시-, 영장 실질 전담하는 판사는 이걸 굉장히 안 좋게 봅니다. 그렇게 돼서 증거인멸 소지가 굉장히 높다. 도주 우려는 없지만 증거인멸 소지가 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면은 영장을 야당 제일 야당 대표라고 하더라도 영장 발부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법원의 판사는 자유심증주의나 법관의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하거든요.
예.
영장 실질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방대한 기록이지만, 어, 최근에 이 수사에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수사에 대한, 어, 방어권 차원을 넘어서 증거인멸 소지에 가까운 수사 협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은 증거인멸 소지가 높다라고 해서 영장을 발부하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전략을 어떻게 나오는지가 지금 상당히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것은 일차적으로는 이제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가결됐을 때의 문제고, 지금 이재명 대표 측이라든가 민주당 측의 전략은 가급적 수사를 지연시켜 가지고 지금 시간이 추석 전에 마무리를 하려면은 아주 촉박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국회 본회의에 열리니까 그때 보고가 돼야 하고, 이십오 일에 열리니까 그때 처리가 돼야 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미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고 그게 법원을 거쳐서 법무부를 거쳐가지고 국회로 가야 한다는 그런 제-, 절차적인 시간들이 또 있는데, 만약에 오늘 마무리가 뭐 수사를 마쳤다 하더라도 내가 서명 이거 날인할 수가 없다, 이거 검토를 못 해가지고 다음에 하자 그러면은 이게 아주 난감해지고 실질적으로 이십일 일, 이십오 일 두 개의 날짜에 제대로 된 절차를 밟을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시월로 넘어가는데 시월에는 국정감사가 있어갖고 본회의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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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수사가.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국회에 가서 법무부 장관이, 예, 있죠. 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의 이 처리 문제는 저기 십일월로 넘어가고 그때 가면 이제 벌써 국정감사도 끝나고 총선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계속 지연돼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전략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지금 오늘 이재명 대표가 어떤 전략을 쓰느냐. 워낙 뭐 깜짝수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두 가지 전략이 이제 있습니다.
음.
지연 전략이 있는가 하면은 지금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게 과연 그 서명 기명 날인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이게 지금 귀추가 주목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만약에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증거인멸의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부각을 시켜서 의견서나 이제 그 수사 보고서를 쓰게 되거든요.
음.
이제 그렇게 돼가지고 어쨌든 영장 청구를 하게 되는데, 말씀하셨지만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친명 비명계 간 의견이 분분합니다만은, 이제 저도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서 들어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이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본회의에 이제 부의가 되면 어 우리 민주당에서 어 전격적으로 가결 표를 해달라, 이렇게 지금 어 내부적인 그런 조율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까지 본인이 계속해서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고 하는 그 측면에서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법원에서는 자 본인이 어 불체포 특권 내려놓고 시, 영장 실질심사에 국회 에, 절차하고 상관없이 내가 실질심사를 받겠다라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증거인멸은 변론으로 치고 도주 우, 우려는 없다라고 하는 측면이 크게 부각된다고 합니다.
어, 그렇겠죠.
그렇게 돼서 어, 불구속 기소 형태로 재판을 해도 이 피고인이나 피의자 방어권에서 손색이 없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되면 결국은 영장이 실질심사에서 기각이 될 소지가 높다, 이런 전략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음. 이 민주당 내에도 초기에는 이재명 대표가 본회의 연설을 통해서 불체포 특권 포기를 선언했기 때문에 뭐 비명은 말할 것도 없고 친명 일부에서도 그렇다고 한다면 이재명 대표 뜻을 받아가지고 가결을 시켜주는 게 좋겠다. 그게 또 내년 총선 전략에도 바람직하겠다 했는데 이렇게 단식까지 하면서 더군다나 이 검찰 조사에 대해서 아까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건 전혀 증거가 전혀 없는 것이고 억지로 소설을 꾸며가지고 만들고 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런 식의 입장 아닙니까?
계속. 네, 네.
그러면은 지난번에 불체포 특권 그 포기를 뭐 결인가 했을 때 정당한 영장 청구냐 이 부분이 들어있어서 정당한 영장 청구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예, 거기다가 이상민 의원도 아, 보니까 요즘에는 반명 쪽에 있는 분들도 당대표가 저렇게 죽고 살기로 단식을 하는데 거기다가 가결표를 던지기는 좀 거시기합니다.
네. 아니면은 정치 탄압적인 뭐 <laughs> 수사냐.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그렇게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지키는 차원에서 가결시켜주는 게 맞다고 하지만 그 인원이 확 줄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이재명의 단식 효과 본인으로서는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의 단식은 여러 가지를 함축적으로 이제 던지는데, 이재명 대표 쪽으로 보면 이게 굉장한 전략입니다.
예.
어떤 전략이냐면, 첫 번째, 그 소위 더불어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의 지지 세력을 꽁꽁 그 뭉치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위 비명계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한국 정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자, 십삼 일, 십사, 십오 일 그러다가 이제 병원에 앰뷸런스에 이제 실려가는 부분이면은, 야, 대외적인 거 사법 리스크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정말, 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저렇게 몸을 던져서 단식을 하는구나.
예.
그러면 우리 더불어민주당 그 대표의 위상이 역시, 어, 야당답다. 이런 어떤 이미지 형성이 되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반대 여론을 잠재우면서 친명계도 상당히, 어, 뭐랄까, 그 반명, 소위 비명 그 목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 정서가, 야, 단식을 저렇게 오래 한 사람한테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해도 되는데 지금 저 상황에서 저렇게, 어, 비명 반명계 소리를 내느냐라고 하는 이런 정서상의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효과가 있고, 또 하나는 대다수 국민들이 한국 국민 정서는 어떤 거냐면, 사실은 그 언더독이나 탑독을 봤을 때 지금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보면 언더독입니다.
어, 그렇죠.
예, 언더독이기 때문에 사법 리스크는 변론으로 치고, 야, 야당 대표가 저렇게 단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영장 청구를 하고, 그 다음에 봐봐라, 지금 여권이나 어느 여권이나 뭐, 뭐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해서 여권의 쪽 정치인이 이재명 대표를, 어, 장-, 단식을 중단해라, 우리 협치합시다, 이런 어떤 협상하는 사-, 사람이 누가 있었느냐, 전부 공격만 한다.
약자 코처럼 표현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런 전략이 상당히 지금 중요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바닥 정서에 보면 제가 이제 오피니언 리더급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조직에서 이렇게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재명 대표 쪽에 대한 동정론이 슬슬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이런 부분이 지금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스마트하게 지금, 어, 전략적인 접근을 해서 단식을 하고 있다. 이런 목적이 분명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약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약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오늘 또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런 조폭이라든가 부패 기업가한테 백억이나 받을 정도로 어, 중대 범죄를 저지를 만큼 어리석지 않다. 딱 이렇게 지금 치고 나가는.
이걸 지금 검찰청, 수원지방검찰청 앞에서 공개적으로 수십 명의 기자들을 대국민 향해서 이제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야, 진짜로 김성태 회장하고, 어? 저런 어떤 커넥션이 없는 것 같네. 검찰청에 출두하면서 수십 명의 기자들 대국민을 향해서, 어? 부패 기업, 조폭 출신, 불법 사채업자에게 백억 원을 대납하라고 했겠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제 검찰에 들어가서 조사를 받고 있는 과정에 있으니까 저희들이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에 어, 과연 어떤 또 이번에도 묘수를 쓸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지켜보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굉장히 재밌는 얘기로 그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